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제거해.
트레저 이거 모르겠죠? 우리의 감정을? 플레이만 있는 애. 연습하는 거지 이거? 이거 연습 중이지? <laughs> 오케이, 연습 완료.
Pull them up, Seoul.
아침을 가득 때까지 Speed up, speed up.
보고 싶었어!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이 뜨거운 열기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사랑해요!
가려줘.
Show me up. 나의 리듬에 올라타.
우린 부딪혔어.
소세로이는 내가 지켜.
얘가 날 지켜주는 게 더 친해.
단밤과 소세로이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지킬 거야. 알겠어?
겁나 멋있어. 여기 계산 안 하십니까?
이샤영 씨 잘 영원한 여친. 음. 어떨까?
되겠지.
분들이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래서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얘 어떻게 트레저 콘서트야. 그냥 놀러 온 사람이지. 에반데? 그냥 경기장 놀러 온 사람. 어. 근데 그게 멤버십인 건가? 저거 멤버십 아니야? 어. 그럼 막 들어가야 되지? 간다. 하나, 둘. 나 이거 좀 많이 다르긴 한데. 오, 이번 트레저 콘서트다. <laughs> 이호야. 갑자기 이 모임이 된 감정이. 어.
보고 싶었어! <laughs> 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마지막 날인 만큼 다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좋아.
Let's get nuts. 내가 멍청이라서 그래.
왜 그랬을까 엄청. 갈게요. 모든 게 내가 멍청이라서 그래. 왜 그랬을까 엄청 후회해 그때. Baby 내 어깨 흘렀던 네 눈물을 닦고 뜨겁게 안아주지도 못한 한 번 더. Stupid I'm so stupid. 온 세상이 다 흑백이 돼버린 듯해. No way.
나 홀로 만큼 너 없이 더 아름다운 마치 한 송이의 rose.
내 심장은 봄바람이 사랑을 던진다. 네 맘에 터져라. 밤이 밝혀진 순간 바람 빠져있는 음악 빛이 나는 네가 내 맘에 자꾸 불을 붙여 헤매.
감사합니다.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
항상 고마워요.
항상 고마워.
항상 사랑해요.
한테 좋은 말, 좋은 의미 넘겨주려고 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멋있고 대견하고 항상 정말 더 우쭈쭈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고생하면서 부스 안에서 머리 쥐어짜고 그런 준규에게 어떻게 박수를 안 보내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준규 너무 고생 많이 했고, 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 사이도 그걸 위해 우리 팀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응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요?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저는 최현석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멋있는 아이들이 더 멋있고 날개 필 수 있도록 이끌고 나가겠습니다. 뒤에서 받쳐주면서 애들 멋있게 이끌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석이 형 고마워 항상.
현석이 형 사랑해.
항상 고맙다.
사랑해. 뭐 전 세계가 아니더라도 지금 계신 분들한테만큼이라도 이 열 명의 아이들이 지금 이 순간이 꼭 죽기 전에 한 번은 떠오르는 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그러기, 그럴 수 있는 트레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레저에게 가장 가장 소중한 존재 우리 트레저 메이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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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너 사랑한다. <laughs> 너 말이야 너.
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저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기운이 없고 나의 하루 위로해줄래 꿈에 기대 힘든 일도 어떤 일로 그렇게 내 눈을 찾아갈게. 언제나 난 그어보네 매일 생각해 수많은 어른과 할 말은 많지만 oh yeah. 조심스레 다가갈게.
솔직히 캐롤 하나 있으면은 매년 듣는데 인정?
아, 그 트레저의 캐롤 뭐 이런 걸.
네, 트레저의 캐롤을 만드는 거죠.
아.
인정? 네, 모두가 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같이 있을 때는 스트레스 아무도 모르는 내 모습 보여줄 수 있는 너는 best friend forever. 처럼 우린 되지
네, 여러분, 자, 회의 끝났고요. 자, 자, 간만에 하는 무대다 보니 예, 좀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처음부터 저희 회의하는 모습.
원래면은 저희 비 진짜 마지막이에요. 올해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의 트레저 마지막 공연 갑니다. Let's go!
와.
누구야? I wanna know you 오는 나의 fantasy 꿈속의 deja vu. Let me 어, 불러 불러. 처럼 타고 싶어. 내게만 말해줘요. My heart is gone. I want your love, yeah. Yeah, want you, want your love, yeah. Control. 나좀 숨쉬게 해줘. I want your love, yeah. Yeah, want your love, yeah. You gonna be the one.
짬뽕 나가사키 짬뽕. 아니야, 차라리 다 꺼내놓고 치면 안 돼? 야, 이 트레저 팬 같아. 맞아, 나 트레저 메이커니까. 이거 누구 거야? 이 트레저 팬 같아. 타코야키 언제 구워줘요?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드디어. 어, 소중해. 아, 감사합니다. 나 선배를 트레저 나갔는데. 나, 나 하이파이. 나 약간 박지훈 스타일. 하이파이. 크로아트. 어떡해? 난 내일 티비야. 그 출처에 나오는 그런 가사들이랑 사이에 그 필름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좋아하기 시작한 거라서. 응, 계속해봐. <laughs> 뭐야? 그러면 재밌게. 야, 나 신경도 안 쓸걸? 나 뒷소리 떨린다 그 말해가지고 좋아요 한번 누르고 다른 거 신경도 안 쓸걸? 이 새끼 자기가 할 말만 해. 야, 우리 트레저 노래 틀어달라 하자. 아니, 나 가보토리 가가지고 직접 틀어달라니까 거기 사장님이 사람들이 얼마나 노래 틀라고 나 깜짝 시켰다고.
노래 노래.
네. 알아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아는데. 그냥 다 나오는데 어디서. 제가 제주도에 살거든요.
친구들이?
근데 제주도 애들도 다 알던데.
진짜요?
네.
엥?
저 혹시 여기 신청곡 받나요? 신청곡 받나요? 아, 네. 누구 노래야? 나 그거 좋다. 누가, 누가 친 거야, 이거? 가만히 있으면 제일 많이 해야 언니! 이게 누구? 후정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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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여자라면 박정우 사랑해야 돼. 우리끼리 얘기하자. 에르메스 감정. 솔직히 나는 야, 박수, 박수! 내가 일본 갔을 때 스타벅스 존나 많이 가랄걸. 아니, 씨발, 없다고. 다 끝났다 왔어. 기억해, 그 뭐지? 러시에 아사히 닮은 아니, 러시. 나 아, 씨발. 나 한 번도 없더만. 아사히 맥주병 닮은 남자 있었어. 아니, 와, 이 사람 좋았다. 이 사람 좋았다.
야, 어, 사이는 사이는 알티하고 하트하고 인형하고 언니한테 달려가가지고 한 번 더 얘기해.
그, 그러니까 준규를 어떻게 최애로 안 두고 살아가지? 인형까지. 같이 먹으면서
언니 이거 봐봐.
나 진짜 그냥 그 성장 과정 보면은 존나 아, 준규야 돈 줄걸.
야야야, 야, 성장은 솔직히 사이가 레전드지. 사이는
아, 너는 나의 나, 나 다음 베이비. 야, 이거 이 설마? 아, 진짜 존나 골 때린다 언니 진짜.
언니. 언니 진짜 짱이다. 언니. 트레저! 올해 십이월 제일 잘 산 물건. 트레저, 아, 삼천 원 너무 괜찮지 이거. 너무 괜찮지.
불이 꺼지고 막이 내릴 때 집에 가서 잠을 청할 때 익숙해진 외로움과 나의 하루. 너의 하루는 어떤지 외롭지는 않은지 나는 그
하나, 둘, 셋!